포스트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또다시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다. 오타니 쇼헤이가 NLCS에서 홈런 3개, 삼진 10개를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역사에 남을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이다. 투타 모두에서 압도적인 능력을 발휘하지만 그를 천재라고만 부르는 건 어딘가 부족하다. 진짜 비결은 멘탈과 철학에 있다. 기술을 넘어 그는 언제나 잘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한다. 오타니의 위대함은 경기장 밖에서도 드러난다. 경기 후 쓰레기를 줍는 모습, 동료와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는 태도, 언제나 같은 루틴으로 하루를 열고 닫는 모습. 이런 일상의 행동이 그의 집중력의 토대다. 그는 자신의 목표를 시각화하는 습관으로도 유명하다. 하라다 메소드라 불리는 훈련법을 바탕으로 시즌 시작 전에 구체적인 목표를 표로 작성하고 매일 그것을 점검한다. 그에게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잡는 장치다. 오타니를 설명하는 짧은 문장이 있다. 머리는 차갑게, 심장은 뜨겁게. 냉정한 판단 속에서도 뜨거운 열정을 잃지 않는 균형이 그의 경기력의 중심이다. 그는 경기 결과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한 경기의 성공이나 실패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마음의 파도를 만들지 않는다. 늘 같은 마음, 같은 호흡으로 다음 타석과 다음 이닝에 들어간다. 투수에서 타자로, 다시 투수로 하루에도 두 역할을 오가지만 그 사이의 전환은 놀라울 만큼 자연스럽다. 비결은 일관성이다. 감정보다 루틴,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는 것이다. 거대한 무대일수록 그는 바꾸지 않는다. 세계 무대, 수많은 관중, 쏟아지는 언론의 관심 속에서도 오타니는 평소와 똑같이 준비하고 똑같이 루틴을 지킨다. 위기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이유다. 그의 멘탈은 즉흥적인 강심장이 아니라 훈련된 마음이다. 경기 전 시각화, 마음의 호흡, 루틴의 반복이 그를 흔들리지 않게 만든다. 준비된 멘탈은 결국 압박을 기회로 바꾸는 힘이다. 오타니의 철학은 운동선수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오타니식 멘탈 루틴. 하루의 시작에 짧게 목표를 떠올리기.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만나는 사람에겐 항상 인사하기. 감정의 파도를 만들지 않기 위해 기쁨도 슬픔도 5분만 생각하기. 나의 하루를 일정한 루틴으로 시작하고 마무리하기. 역할 전환 시 의식적으로 호흡하며 진입하기. 작은 행동들이 쌓여 하루의 태도를 만들고 꾸준한 태도가 잘하는 사람을 만든다. 오타니의 기록은 단순한 재능의 결과가 아니다. 그 밑바탕에는 일관된 마음가짐과 철학이 있다. 잘하는 법은 특별한 기술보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와 준비된 멘탈에서 시작된다.
오늘부터 우리도 오타니처럼 해보자. 쓰레기 한 조각을 줍는 마음으로 내 하루의 루틴 한 가지부터 꾸준히 이어가는 것. 그것이 잘하는 법의 첫걸음이다.